오늘 컵도 깨고 왜 그래?
쏘리. 미안해.
청력을 방금 많이 잃었네.
나도 이렇네. 나 봉이 도와주려다가 그랬네. 미안해.
감바스 할 거예요. 감바스 먹고 그 남은 올리브 오일에 파스타면 넣어가지고 먹는 거.
응.
지금 대략 뭐 한 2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껍질 다 깎고 이제 여기에 간을 조금만 미리 밑간을 조금만 해줄게요.
네.
그냥 소금? 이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정도?
아, 너무 많지 않나?
아니, 아니, 다 먹어.
아니, 너무 많지 하지 마.
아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자르면 된다고 다.
아, 뭐 나 할 줄 모르겠는데.
아니, 이걸 왜, 뭐가 신기한데?
신기하다. 아, 나 진짜 몰랐어. 나 진짜 브로콜리 이렇게 자른 거 처음 알았어.
그럼 브로콜리를 어떻게 자를까 한번 생각해봐. So working, hey, working hard.
Hey! Hey. 이거 편마늘 좀 써, 썰어 이거.
명령하지 마.
이렇게밖에 못 찍어 이거 혹시?
그냥 그렇게 찍어서. 그렇게 해서 내가 확대 들어가면 돼. 아, 왜 웃었어? 아, 왜 웃었어?
<laughs> 내가 이거 쳐다본다고 웃었어 그냥. 나중에 봐. 비상 비상. 감바스 하겠다는데 올리브오일 이거밖에 안 남았어.
안 보여. 응.
자, 올리브오일도 마가린 있어서 이 정도 나와야 되거든.
그거 씻어야죠. 응. 응. 어떡해, 설레. 혹시 반대 손으로 해줄 수 있어요? 네, 감사해요. 우리 집이랑 어울리지 않아.
완성이 됐습니다. 새우와 토마토, 브로콜리, 마늘, 면은 미리 삶아 놓기.
잘 먹겠습니다.
네, 먹어보자.
예뻐. 내가 먹기랑 감바스 맛이야. 맛있지 않아?
뜨거네.
뜨끈하고. 그리고 스텐이 이게 오래 가잖아, 뜨거움이. 음? 그럼 또 먹어봐. 와, 근데 너무 예쁘다. 고마워. 우리가 원래 먹던 거보다 그렇게 심하게 자극적이지 않지? 근데 괜찮지 않아? 이 정도 간만 돼도? 일부러 그렇게 세게 안 했어. 원래 같았으면 치킨 스톡 막 3개 나왔을 텐데. 와, 방석 진짜 뜨거워. 조심해. 이거 그거 코코의 아르헨티나.
봉 새우 많이 먹어.
왜?
새우 많이 먹어.
봉이?
봉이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 아쉽지 않게.
토마토가 좀 들어가긴 해야 되네.
응, 맛도 괜찮고 보기에 비주얼도 이렇게 예쁜 요리는 처음 해봐.
뭐 처음이야. 이것보다 예쁜 요리야.
막 방토 넣고 브로콜리 넣고 이렇게 이쁜 거 안 했어.
데코를 아까워하지 마. 어떻게든 다 쓰고 다 먹어.
네 배때지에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응.
숟가락 줄까?
아니 성호야, 괜찮아.
어제 꿈 꿨는데 이가 이렇게 빠지는 꿈을 꿔가지고 하나를 뽑았는데 세 개.
헐.
뿌리 깊숙이까지 다 뽑혀가지고 그 혀로 해보니까 잇몸만 딱 깔끔하게 만져지더라고.
우리가 어제 조금 투닥거렸잖아. 나를 뿌리채 뽑아버리는 뭔가 이런 느낌인가?
그럴 수도 있나?
속 시원히.
니만 내 삶에서 뽑았을 뿐인데 세 개가 뽑힌 거지. 그러니까 큰 근심 걱정이 세 개가 다 해방되는 거지.
엄청 큰 거네, 내 존재가.
그런 뜻 아니야?
내가?
그러니까 슬픔이 세 배라는 걸로 받아들인 건가, 봉이는?
아니? 먹자. 너무 밉상이야.
누구?
내가 뒷담화 좀, 아니 앞담화 좀 할게. 너무 밉상이야. 왜 저러나 몰라. 와.
완성이 됐습니다.
와.
먹어보세요.
완벽해.
완벽해.
간도 완벽하고 이 면 익힘도.
너무 좋아요.
면 두 개만 먹어볼래?
하나, 세 개잖아.
세 개까진 봐줄게.
아, 두 개.
응. 맛있지?
간이 진짜 딱이다.
딱이지. 그러니까.
이전에 알리오올리오 완전 미친 듯이 망쳤잖아. 오늘 망했나 오늘?
원패. 아, 이렇게 좀 자주 해먹고 싶어.
아, 너무 괜찮다. 아니 진짜.
진짜 우리 요즘에 진짜 건강 신경 쓴다고 원래 브로콜리 두 개에 1,500원짜리도 있었거든? 해외 거? 근데 2,500원 하는 국산 거 한 개 샀어.
이런 거 실제 가는 거 있잖아.
아, 그래?
진짜 그게 진짜 무시 못하겠다.
응. 근데 그건 있잖아.
퀄리티가.
파스타를 진짜 많이 만들어 먹고 집에서 자주 요리하는 사람들이나 쓰는 거지.
그래, 자주 하자. 응.
성호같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요리하면은 이번 주에 처음 요리.
뭐 일주일에 한 번이야. 하자. 이번 주는 일이 많았잖아.
토요일. 응.
그거 해줘? 대박인데? 와.
깨작깨작 범범 맛있지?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분명히 요아정 먹기로 했잖아. 근데 지금 네가 요아정 안 먹겠다는 이유는 분명히 같이 요아정도 먹고 쿨피스도 먹고 오징어도 먹고 다 하기로 했는데 네가 안 먹겠다는 이유는 내가 몰래 계란까지 넣어가지고 라면 먹고 방울토마토 씻어서 먹고 그래갖고 갑자기 네가 배부르니까 아, 요아정 안 먹어. 난 이렇게 진짜 싫다고.
쿨피스!
약속을 지키라고. 내가 오늘 요아정 그거 마감 시간까지 다 알아본 건데 쿨피스도 먹으면 되잖아.
아, 저렇게 큰 거 어떻게 먹을 건데, 성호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이제 녹여놔야겠지.
1리터짜리야. 아니, 1리터를 어떻게 녹이냐. 이것도 먹고 요아정도 어떻게 먹냐, 성호야.
아니 근데 아까 먹기로 했었으면 먹어야 되는 거지.
둘 중에 하나만 먹는 거야.
그럼 이거 안 먹고 요아정 먹을게.
아무튼 간에.
그러니까 걔들은 사람을 해칠 의도가 없는데 어? 그 오는 사람들이 알아서 막 다 죽어. 이상한.
네네, 잘나셨어요.
요아정을 먹겠다는 거는 서로 화해하겠다는 뜻 아니야?
겁도 많으셔.
요아정이 왔어요. 우리의 요아정이 왔어요.
4인으로 시켰고 초코쉘 추가.
아니 그 벌칙 꿀 먹으려고 하는 건데 내가.
아, 그 꿀 얘기한 거야? 싫어.
어.
오늘의 주전부리 타임. 영화는 뭐 보냐?
둘만 아는 웃음과.
이게 딱 아니가.
드라마 안 봐. 오늘은 너로 정했다.
오늘은 이거다. 오늘은 등산 가는 날.
아, 귀여워.
등산 가는데 이봉이 김밥도 안 싸줬어. 올 여름 살짝 버킷리스트였잖아, 등산 가는 게.
응, 응.
올 여름 목표는 나 절대 타지 않기. 아직까지는 양호해.
양호해. 우리 로우퀘스트 광고가 들어왔지 않겠습니까?
요게 intense brightening serum이거든요.
좀 많이
응. Brightening은 기본이고 톤이랑 결이랑 광까지 다 케어해주거든. 그래서 봉이 쓰면 좋을 거야 진짜.
좀 미백 있는 거 무조건 써야 돼.
맞아 맞아. 쫀득해. 근데 이게 살짝 시간을 조금 더 두면은 착 스며들어. 기미가 이제 슬 올라오거든요. 이게 작년인가부터 내가 발견을 했어. 근데 조금 많이 충격을 먹었거든. 이것 때문에 내가 진짜 선크림을 원래도 잘 발랐는데 더 더 더 더 잘 바르고 있단 말이지. 로우퀘스트 배리어 리커버리 선크림. 저희는 한 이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조금씩 계속 더 바르는 거래.
그렇게 치고는 지금 너무 많이 발라 있는 거 아니냐고 언니?
어 맞아, 이건 내가 광고 때문에 보여주려고 그런 건데 원래는 요만큼을 전체로 바르고 요만큼에서 조금 선크림 바르는데 또 꽤나 시간이 걸려요. 근데 귀찮을 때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선 에센스라서 되게 촉촉하게 발려.
등산하러 let's go. 콜라 주물럭 이거 하나 먹고. 우리 이봉 날파리의 공격을 또 당하고 계시군요.
욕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나는 엄청 힐링돼. 그리고 우리가 체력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응. <laughs> 보여줄게. 아니 이거 보여줄게. 날파리 공격 때문에 내가 양옆에 물티슈 끼우고.
근데
괜찮지?
귀여워.
이게 산에서는 이게 물인기라. 봉아, 이거 꼭 우리 같아, 이 나무가.
아, 엉켜 있어서?
완전 이거 트위스트처럼 엉켜 있잖아, 우리 같아.
근데 봉아, 다른 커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할 거야. 우리만 특별한 거 아니야.
봉아, 니 진짜 T가 아니면은 뭐 그냥 무공감이가.
아니 진짜 다른 커플들도 자기들을 보면서 어머 우리 같아 라고 할 거야.
짜란 짜라라란. 이게 또 산에 오는 낭만 아닌겨. 참치김밥, 자두, 제육김밥, 꼬마김밥부터 먹어야지.
근데 진짜 복숭아랑 똑같은데 왜 자두가 아니지?
맛있다.
맞다.
어? 왜 그랬어?
아니 이게 너무 벌어져서 내가 해주려고.
괜찮은데.
이게 제육이가.
그냥 먹어. 귀엽게 생겨서.
말도 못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맨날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다. 이거 맨날 하고.
맨날 귀여워.
아 진짜 조성 가방에 봐.
뭔가 집에 가서 빨게. 난 알아.
아, 이 물을 다 흘렸잖아. 이 찌닥찌닥한 달달한 물을.
낸줄 알아. 낸줄 알았냐.
내가 흘릴 것 같다라고 하니까 보니까 안 흘린다며.
얘가 왜 샜지?
드디어 도착! 불곡산 정상! 335m.
근데 힘들었어 이것도. 등산하면 백수가 인겨.
나 백수가 인겨. 이렇게 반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
상상이 가는데 이거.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어머, 우와. 뭐야?
밑에 이것도 있고.
근데 이거 너무 많아서 이거 어떻게 다 먹냐? 이만해. 완전.
먹어 먹어 먹어. 소금 안 쳐도 되나?
되게 보약 같아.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나 누룽지 닭발을 처음 먹어봐. 다리 먼저 사. 다리가 그냥 빨렸어.
뭐?
너무 맛있어.
맛있어? 소금 찍어 먹어.
너무 떨고 싶다.
와.
괜찮다.
다 맛있어. 아 진짜 다 괜찮아.
와.
누룽지가 쫄깃쫄깃하네.
그러니까. 이거 아까 보면 그거 보니까 나무떡이 같다. 먹어.
맛있다. 난 겉절이가 참 맛있네, 여기.
아이고. 간만이야, 이런 겉절이는. 보통 살짝 새김치 같은 거 주잖아.
몇 명?
숨 막혀서 죽는 줄 알았어. 너무 조용하니까 노래도 없고 무슨 말을 하면 다 들리니까. 옆에 안 떠들고 계시니까 우리가 떠들면은 너무 이 식사에 방해가 될 것 같으니까 한번 보여주자.
같이? 아.
이렇게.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봐봐. 이거 봐봐.
근데 또 여기 앉아 계셨어.
한 뼘에 한 뼘.
한 뼘. 귀여워요.
이거 바질이야. 나 바질 먹는다.
어?
미쳤네.
아니, 스푼 하나 더 달라 하지.
같이 먹자.
싫은데. 닭백숙 먹었다 입을 함께 쓰고 싶지 않...
이제 그만 먹어. 이제 그만 찍어.
자, 등산을 마치고
씻고 나왔습니다. 피부 고민이 있거든.
기미, 잡티, 그리고 여름에 타지 않는 거. 저는 미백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합니다.
뭐 기미, 잡티, 그리고 다 진짜 스트레스가 칙칙하고 어두운 거.
맞아.
그리고 이봉 옆에 있으니까 더 시커매 보이고.
더.
지금도 봐봐. 왜 나에게는 저 강이 잘못됐다니까?
우리 <laughs> 로우퀘스트라는 브랜드는 있잖아요.
잠깐만.
피부 장벽에 진심이란 말이야.
그래서 뭐 제품 효능이나 효과에 대해서 아주 철저하게 인체 적용 시험을 진행하는 브랜드입니다.
봉스, 우리가 로우퀘스트를 왜 소개시켜드리냐 하면은 저희가 요거를 작년 9월부터 썼거든요.
맞아.
근데 진짜 선 에센스랑 요 세럼 말고도 진짜 다른 종류의 로우퀘스트 제품을 많이 썼어. 정말 세네 통은 그냥 기본으로 썼었거든요.
응. 맞아, 뭐 선스틱도 있고 이게 되게 많거든.
그래가지고 우리가 소개를 안 시켜드릴 이유가 없었다.
응.
그래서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요.
봉스, 오늘은 저희가 한번 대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대결이냐?
자, 제 픽은 요거예요. Intense Brightening Serum. 조봉, 그러니까 길게 막 어렵게 얘기 안 할게요.
미백 성분이 10% 이상 고함량돼 있어요. 그리고 미백도 미백인데 진짜 좋은 거는 기미 개선이에요. 피부 겉과 이 속 사중 기미 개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집중 기미를 케어한다 이거예요.
피부 톤, 피부 결, 피부 광채가 개선된다. 이 말씀 아닙니까?
근데 진짜 기미 관리해야 돼.
맞아.
자, 이번 갑니다. 우리 베리어 리커버리 선 에센스. 이거는 제가 간략하게 딱 한 줄 말씀드립니다.
식약처가 심사한 대한민국 0.1% 사중 기능성 화장품이래요. 0.1%래. 좀 너무 신뢰가지 않아요? 24시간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바르고 나가잖아. 그리고 계속 안 덧발라도 돼. 그게 이 선크림만의 차별화입니다. 손 한 번씩 씻어가지고 얼굴 덧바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한 번만 딱 바르고 그냥 탁 하고 나가면 된다.
그리고 백탁 현상 없고 그리고 눈시림이 없어. 되게 촉촉하게 발리고 근데 잘 스며들어가지고 끈적끈적 유분기가 많고 이런 느낌이 안 들어. 그래서 여름에 쓰기에도 좋고 제 생각에는 사계절용이다.
왜 이렇게 잘해?
나는 근데 있잖아, 나는 봉이 할 때부터 이미 난 내가 이겼다고 생각했어.
우리 선크림 바르고 나서도 되게 잘 지워져야 되는 거 알죠? 한 번 세안만으로도 말끔하게 잘 지워지는 easy washable 제품입니다.
그냥 100이면 100 누구든 어? 이거 좀 별론데? 라고 하는 사람 없이 쓸 수 있는 선크림입니다. 나는 자부합니다.
자, 봉복스들 댓글 이벤트 있는데 이번 이벤트는 진짜 대박이야. 원래 보통 뭐 이것만 주거나 이것만 주잖아.
<laughs> 어어.
같이 주고요.
네.
20명한테 줍니다.
헉, 많이 준다.
확률 굉장히 높아요.
네네.
이봉이 설명을 잘했다 또는 조봉이 설명을 잘했다 댓글을 남겨주시고 투표를 해주시면 되는데, 또 더보기란 이벤트 링크에 들어가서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돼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설명을 정말 잘했다. 저 불쌍한 척 하지 말고 정말 잘했다 하는 사람한테 객관적으로 해주십시오.
내가 문득 봉이한테 좀 고맙다고 생각을 했어.
왜?
1,500원?
응.
가격을 올려서 2,700원.
응.
두 배잖아.
응. 근데 맨날 그렇게 먹어.
근데 항상 내가 봉이보다 비싼 걸 먹잖아.
응.
그래서 항상 고마워 이런 게 다.
그냥 항상 네가 돈을 더 많이 써, 성호야.
그래서 내가 무거운 걸 항상 내가 들잖아.
무거운 게 없어.
사랑해.
진짜 언제부터 먹고 싶었는데 이제야 왔다. 반찬 나오는 거 good! 먹무침.
진짜 이게 원래 냉삼에 제일 뻑가는 거잖아.
맛있지?
우와.
그렇게 또 삼겹살이 먹고 싶다고 봉이가. 진짜 삼겹살 좋아해.
맞아. 진짜 난 진짜 좋아하는 거야.
콩나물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
콩나물 간이 딱 괜찮다.
딱 좋아.
응. 오. 음.
고기 없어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먹게.
응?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양이 많다.
네.
10,000원.
올해 처음 치는 배드민턴. 또 싸울 뻔해가지고 그냥 갑니다.
재밌자고 치는 거지. 맨날 돈 주고 하냐.
이야, 냄새 죽인다.
이봉 요즘 입맛이 터져가지고 진짜 사람을 너무 괴롭혀 밥으로.
미치겠다. 얇아서 좋은데?
괜찮은 거 샀어. 한 돈으로.
우리 돼지까지는 너무 수입 먹지 말자.
이거 너무 많나?
아니, 다 먹어야죠.
다 넣어? 타면 안 되니까.
와, 이거는 고춧가루 필요 없겠는데 뭐야? 자, 이제 끓여줄게요.
옛날엔 통에 있는 거 썼는데 요즘엔 요렇게도 나오더라고.
계속 까게요. 귀찮잖아.
이것도 귀찮으면은
죽을까?
요리하지 말아야지.
좀 이따 만나. 뭐 살짝 장난하는 거야? 뭐 하는 건데? 나 깔끔하게 요리가 안 돼, 우리 집은.
소금, 맛소금 넣어야지.
다 넣으면 안 돼요. 계란말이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양이 적어가지고
아니요, 쫙 길게 콱 펴세요. 네.
이걸로 계란말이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이건 안 태울 수 있어?
지금 이거 탄 것도 아니야. 전혀 안 탔어. 왜 그래?
근데 눌러붙었잖아.
아휴, 나 원래 이거 계란말이 할 줄 알아. 내가 예전에 해줬던 거 기억 안 나? 나는 그냥 한 번에 다 부어버리고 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간만 해주면 됩니다. 간만에 돌아왔다! 집밥! 라라라라라 미쳤죠?
오늘은
하이라이트! 달걀말이, 스햄, 소세지, 김. 잘 먹어자요!
한번 보자.
붕어 덜어.
아, 고기가 듬뿍 아닌겨.
잘 먹겠습니다. 와! 와, 맛있다.
목살 맛있네. 아, 맛있네.
우리 거의 처음으로 다시다 안 넣었지?
자기가 먹었는데?
언제?
아까 알룰로스 넣고 다시 다 넣었어.
아, 넣었구나. 다시다가 들어가야 되네.
들어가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지? 응. 그럼 그런 한 식판 아닌가? 뭐 하는 거야?
반반.
와, 진짜.
스팸.
아.
오빠 웬만하면 젓가락 대지 마.
어. 되게 뭐라 하네.
뭐라 한 게 아니고 이거 우리 다 못 먹으니까.
알았다, 알았다. 머리 자르니까 좀 더 영해 보이긴 한다.
그래. 정말 많은 봉고스들이 정말 거의 매주.
맞아. 내가 이번에 나이가 들었다고 느낀 게 뭐냐면 멋있어 보이고 싶은 마음보다 그 마음이 좀 더 크더라고 내가.
왜? 어려 보이고 싶어? 원래 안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나이가 든 거야.
그러네. 나이 든 사람들은 그냥 영하다는 소리가 더 좋거든.
맞아. 내가 멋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머리를 길렀던 건데 결국에는 멋있지도 않고 영해 보이지도 않고 살은 더 쪄 보이고.
어. 조봉이 모두에게 귀여워 보이는 게 아니었어. 내 눈에만 귀여운 거래. 나 그 댓글이 너무 충격적이었잖아. 우리 7만 봉봉수가 다 봉이를 되게 귀여워하고 막 와, 쟤 귀엽다 이렇게 할 줄 알았거든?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봉한테만 귀여워 보이면 되지.
내가 찐사랑이래. 난 진짜 그 댓글이 충격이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그 댓글이 몇 분이 다셨는데,
아주 기다렸다는 식으로 대댓글 달려라.
아 근데 나는 조봉 귀여운 거는 객관적으로 귀여운 줄 알았어.
우리 이번 여름 대비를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
어떻게 하면 돼?
그러니까 요리하면 더워.
네가 그때 너무 예민하고 싸우기 싫어. 작년 같은 걸 되풀이하고 싶진 않아.
그건 이제 과학이야. 혼신의 힘을 다해가지고 더운데 안 더운 척, 짜증난데 안 짜증난 척, 예민한데 안 예민한 척.
근데 그 말 세 개 다 틀렸어. 예민한데 예민한 척하고, 더운데 더운 척하고, 짜증나는데 짜증난 척 다 했어.
그러니까 이제 안 그런 척 하기 힘들다 이는 거야 말을.
응. 아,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럼?
환경의 문제잖아.
응, 그것 때문에 싸우는 거니까. 응.
내가 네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
응, 응, 응.
요리하면 덥고 밥 먹으면 덥고 어떻게 해야 할까 도대체.
응.
여름 끝날 때까지 한번 시켜 먹어볼래?
에이, 그건 안 돼. 그거 우리 건강 다 망쳐, 뭐야.
건강한 음식으로 시켜 먹으면 되잖아. 그럼 봉이 의견 한번 얘기해봐.
그럼 살 빠질 텐데? 전기비를 좀 내려주시면 안 돼요? 한국전력공사.
나 찬바람이 밑으로 내려앉잖아. 그러니까 2층을 계속 틀어놔도 이 밑으로 다 내려와 버리고 안 시원해. 그러니까 한 번 틀면 풀로 가동해야 돼. 20도로 맞춰놔도 계속 이 실내 온도가 21, 22 계속 쉽게 올라가서 걔는 계속 20도 내려가려고 미친 듯이 발동을 한다고. 그럼 그 전기료가 너무 많이 나오거든.
그럼 전기비는 어디까지가 가능한데? 우리 수용. 50?
100만 원? 장난이야.
응.
아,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솔직히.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다 또 갑자기.
여름 원래 더운 거잖아.
그래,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니까? 아, 그냥 뭐야. 아, 하루 종일 틀어. 아, 하루 종일 틀어. 니랑 싸우는 것보다 그게 낫겠어.
누진세 때문에 거덜나지.
그러니까 거들나지. 근데 그냥 틀어. 네가 그때 얘기했잖아. 김창호 쇼 가가지고 얘기했잖아. 주둥이만 살인 얘기 많이 했잖아. 아, 해! 그렇게 해. 그래. 감정 낭비가 뭐 얼마 치라매. 나도 네 얘기 힘들고 나도 늙었어 이제.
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
응.
좀 많이 포장해오고 시켜 먹는 쪽으로 가는 방향도 있어. 전기비로 새 나가느냐, 여름은 휴가라는 느낌으로.
4개월을. 그래. 그럼 시켜 먹자. 한 20일은 시켜 먹고 10일은 먹지 말자 아무것도.
무슨 소리야?
거덜나니까. 냉면 많이 먹어 성호야. 안 그래도 더운데 돼지라서 냉면 먹고 속이나 차려.
이렇게 밥 먹는 거는 싼 것처럼 보이지.
목살이 13,500원치야. 아까 그 소세지가 3,000원이야.
왜 샀어 그럼? 1,000원짜리 비엔나도 있는데.
스팸도 먹었지?
응.
김도 먹었지? 김치 뭐 그런 건 쳐도 한 끼 그래도 2만 원치야.
아유.
싼 건 아니라고.
응.
이렇게 해먹는다고 해서.
응.
제발 이번엔 여름 정신 차려줄 수 있어? 제발 정신줄 놓지 마. 병든 닥쳐라. 네 인간이잖아.
우리 서로 노력하고 사랑하기로 했잖아.
알지? 응.
그래서 이런 얘기하는 거잖아.
응. 제발 그 예민함.
잘 버텨내자. 네가 미운 게 아니다. 더운 거다. 네가 싫은 게 아니다. 난 그렇게 생각해.